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오전장 마지막으로 살펴볼 종목은요, 바로 한농화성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한농화성, 자, 오늘 와 크게 올랐죠. 자, 바로 당일가 거래 풀림과 동시에 오늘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바로 16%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16%까지 상승이 나왔는데 아무래도 기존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수익으로 마감을 했겠지만은, 야, 오늘 이거 상한가 가겠다 싶어가지고 따라 붙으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여기 고점에서. 자, 이 고점에서 따라 붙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지금부터 또 어떻게 조금 이 위험 리스크를 관리를 하면서 대응을 하면 좋을지, 그리고 또 그 밖에 어떤 종목들이 이렇게 한농화성처럼 급등이 나올 수가 있는지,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중점적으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농화성이 이렇게 오늘 급등이 나온 데 있어서에 대한 배경은요, 바로 2차 전지 섹터들의 상승입니다. 자, 2차 전지 섹터들의 상승이 나왔다라는 말 자체가 기존에 2차 전지와 포함되어 있는 이 중소형주, 이 중소형주들로 수급이 파생될 수 있다라고 일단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에코프로 머티 그리고 에코프로 이런 종목들이 어쨌든 간에 큰 종목인데 대량 거래를 발생시키면서 계속적으로 상승 흐름을 유지를 해줬다. 이렇게 상승 흐름을 유지를 하다 보니까 한농화성이 내가 차트상으로 볼 때 오늘 지금 날아갈 자리인데 시장의 분위기도 좋고 그리고 단기 가열도 풀렸고 그리고 내가 전고체 대장이니까 오늘 한번 튀어보자 해서 지금 단기적인 매수세가 조금 과열되게 붙은 겁니다. 단기 매수세가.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 테마가 있고 차트가 완성되어 있고 그리고 시장의 분위기까지 받침이 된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overshooting이 나올 수가 있는데, 이렇게 overshooting이 나오고 난 이후에 주가의 흐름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주의가 필요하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일단 overshooting이 나오게 된다라는 말 자체가 원래 이렇게까지 급하게 갈 종목은 아니었는데 너무 급하게 올리다 보니 과거 혹은 그리고 오늘 그 전에 보유하던 사람들, 보유자, 바로 직전에 이렇게 수렴하는 구간에서 보유한 사람들이 물량을 다 던진 거라면 다 던진 거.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시가 부근, 이 오늘 시가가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자, 이 부분이 결국에는 이 종목이 죽었는지 살았는지를 볼 수 있는 기준이라는 겁니다. 왜냐? 이렇게 심리가 단기 과열이 풀리고 2차 전지가 상승이 나온다라는 거에 대한 기대감을 품고 달라들었었던 처음 시작가가 바로 오늘의 시가인데, 자, 오늘의 시가가 얼마다? 바로 17,380원이라는 겁니다.
자, 이 자리가 결국에는 정상적으로 반영이 돼야 될 시장의 심리 가격인데 이 자리만 이탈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은 추가적으로 옆으로 조금 수렴을 하다가 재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따라서 지금 현재 주가가 얼마입니까? 17,750원이죠. 네, 아직까지는 시가까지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시점에서는 굳이 급하게 매도하시기보다는요, 오히려 지금 이후의 흐름을 조금씩 관찰을 하시고 이 다음 주를 한번 준비해보는 전략을 세우시는 게 필요할 거다. 자, 1, 2 분봉상을 한번 살펴보세요. 분봉상. 자, 이 분봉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요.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 당일 시가가 어떻게 보면은 의미 있게 지지를 받는 구간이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에서도 근처에서 한번 지지를 받고 다시 추세를 돌리고 있는 움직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이탈된다라고 하면은 바로 한순간에 17,000원까지 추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꼭 유념 깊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 만약에 추세가 잡혀서 살아난다라고 하면은 1차적으로는 이 18,000원 구간대, 이 18,000원 구간대를 뚫고 올라와 줘야 됩니다. 이 뚫고 올라와 주고 난 이후에 새로운 추세를 그려나간다라고 하면은 19,000원 그리고 20,000원대까지 바라볼 수 있는 이런 흐름으로 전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가장 중요시 살펴야 될 부분들에 대한 포인트는 이렇게 오늘 overshooting이 나온 구간 속에서에 대한 이런 매물의 흔적들을 보고 이 지지 저항을 체크해서 대응을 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복잡하게 설명드리고 싶진 않은데 지금 이 한농화성 같은 경우에는 이 지지 저항이 그 무엇보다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자, 귀찮더라도 방금 제가 말씀드린 가격 정도는 꼭 기억을 해 두셔라. 네, 그래야지 리스크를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영상 보면서 하나하나 뭐 메모하고 그리고 정리해가지고 제 영상을 시청하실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숫자 3번을 적어서 우선 전송을 해주시면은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의미 있는 시가 가격대하고 의미 있는 저항대 라인, 안착해야 될 구간에 따른 목표가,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한 대응 전략, 자, 이 대응 전략에 대한 시나리오와 가격들을 제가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그냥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영상 시청하신 분들 같은 경우 혼자서 내가 뭐 대응하겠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이 대응 전략에 따라 가지고 한번 임해 보시는 것도 뭐 임하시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냥 눈으로 체크만 하더라도 이 캔들헌터가 정말 맞는 말을 하는지 틀린 말을 하는지를 아마 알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숫자 3번만 적어서 이렇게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이 한농화성의 이 대응 전략을 바로 확인하는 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2차 전지 섹터들이 강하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는데요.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 다음 주 어떤 종목 준비해야 됩니까? 다음 주.
자, 다음 주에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될 종목에 대해서 바로 지금 또 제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한농화성이라는 종목이 상승이 나오기 전에는 어떤 종목이 먼저 갔었냐? 바로 이 덕산 테코피아라는 종목이 먼저 전고체 종목 중에서 상승이 나와주고 그 이후에 후속적으로 이 한농화성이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한농화성 그리고 이 덕산테코피아 결국에는 전고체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이런 종목들 속에서 결국에는 수급이 차트의 위치에 따라서 순환이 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농화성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결국에는 먼저 부각을 받았지만은 한 차례 눌러주고 기술적 반등이 나왔죠. 그리고 지금 현재 전고가를 뚫었습니다. 전고점을. 자, 이 말은 선행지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선행지표가. 자, 비슷한 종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덕산테코피아라는 종목은 지금 어떻습니까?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 저점을 한번 형성하고 의미 있는 매물대 흡수한 다음에 박스권 장세에서 대량 거래가 실리면서 돌파가 나왔죠. 자, 이 말 자체가 뭐다? 바로 매집. 자, 매집을 했기 때문에 한 번 더 추가적인 상승 탄력을 만들어야 돼요. 추가적인 상승 탄력이 한번 나왔지만은 한 번 더 눌러주고 난 이후에 지금 주가는 그렇다 할 못할 위치를 찾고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볼 때는 19,000원 라인대, 자, 이 라인에서 한번 지지를 받고 한농화성처럼 기술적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음 주에 한번 관심을 가져봐야 될 종목이 뭐다? 바로 덕산 테코피아. 자, 이 종목도 한번 관심을 가져봐야 되겠고요. 자, 그 밖에 제가 개인적으로 지금 생각하는 방향성은 뭐냐면요. 지수 연계 테마가 지금 이번 주 한 주 내내 시장을 주도를 했습니다. 시장을 주도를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고점에서에 대한 차익 실현 욕구가 발생을 하고, 이렇게 차익 실현 욕구가 발생이 됨으로써 주가가 하락을 해요. 그럼 조정을 받는 동안 여기에서 나온 물량들이 다시 한 번 더 돈놀이를 하기 위해서 어디로 이동되느냐? 바로 이 개별주로 이동됩니다. 개별주. 개별주, 지수 역행주. 이거는 공식입니다. 종목이 오르다 보면 당연히 하락이 나오죠. 그럼 하락이 나온 돈을 다시 또 수익을 만들기 위해서 새로운 쉽게 말하면 차트가 이제 준비가 된 종목들로 이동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다음 주에 전개될 수 있는 예상 시나리오는 지수 연계 테마주들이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한 주 정도는 조정을 거치고 다시 한번 올라가자. 그렇기 때문에 조정이 나왔을 때는 기존의 시장 중심주 역할을 했었던 이 개별주 장세, 대표적인 종목이 뭐 STO, 뭐 정치, 그리고 뭐 트위치 반사 수혜주들, 자, 이런 종목군들, 뭐 아프리카 TV 있겠죠. 자, 이런 애들로서 갑작스럽게 한번 기술적 반등이 빡 나와주고, 그러고 난 다음에 얘네들이 한번 조정을 받을 때쯤 되면은 그때서야 다시 지수 연계 테마주들로 수급이 이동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눌러준 종목들 중에서 차트가 괜찮은 STO 대장주, 정치 테마주들, 트위치 반사 수혜주들 지금부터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제가 지금 특별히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소통방에서는 이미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종목들을 제가 다 오픈을 해드렸어요.
왜? 다음 주부터 바로 매집하고 빠르면 오늘 장 마감 시점부터 조금씩 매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들 궁금하시다. 다음 주 준비될 다음 주 급등 종목, 다음 주 급등 종목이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에 오시면 됩니다. 자, 참여하는 방법은 마찬가지로 숫자 3번을 남기셔서 전송만 이제 해 주신다라고 하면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소통, 그러니까는 실시간 정보방의 안내를 도와드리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준비한 종목들의 명단, 종목들도 오픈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비용 발생하는 부분들 아니시고 같이 한번 수익 내보자는 차원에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준비한 것이니까요. 부담 없이 숫자 3번을 적어서 전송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혹시나라도 궁금하신 내용들이 있거나 질문을 하실 내용들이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셔도 괜찮고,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이런 부분들은 궁금합니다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바로 답변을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